뿌요야, 뿌요 앞머리 왜 그래요? <laughs> 뿌요야. <laughs> 트름한 거야? 뿌요 털 모은 거. 뿌요 애가 뒷털이야. 아, 귀여워! 아, 웃는 거 봐, 너무 귀여워. 우리 뿌요 왕코예요. 아, 귀여워! 뿌요 이빨이에요, 바풀이에요? 뿌요 입에 있는 거 이빨이에요, 바풀이에요? 아, 귀여워. 왜 귀는 하나 뒤집었어요? 매력 포인트예요? 뿌요 왕코. 코가 커야 이쁜데. 뿌요 눈 여기 있어요. 안 돼요. <laughs> 아야! 왜 웃는 거 왜 이렇게 이뻐요? 누구 멍멍인데 이렇게 이뻐요? 왜 콧구멍 벌렁벌렁 했어요? 아, 귀여워. 기다려. 기다려. 안 돼. 기다려. 기다려. 안 돼. 기다려. 아, 귀여워. 귀여워. 뿌요. 뿌요. 아, 그 갸웃했어요? 누나한테 집중. 안 돼. 기다려. 뿌요, 참을성 길러야 돼요. 뿌요, 나무 먹고 싶어요? 나무 먹고 싶은 멍멍이. 만세! 너무해! 왜 만세 안 해줘? 기다려. 다시 뺏을 거야. <laughs> 한숨 쉬었어.
표정이 왜 그래요? 우리 멍멍이 표정 왜 그래요? 뿌요. 나무. 나무 먹고 싶은, 왜? 못 누나가 너무 안 줬어? 응, 한숨 쉬었어? 그래도 안 줄 거지롱. 나무. 안 돼! <laughs> 귀여워. 응, 빨리 줬으면 좋겠어. 응. 아, 귀여워. 그, 나무 먹고 싶은 멍멍이. 만세! <laughs> 아, 귀여워! <laughs> 뭐야? 아, 귀여워. 뭐야, 나무 먹고 싶은 멍멍이. 돌아. 아이, 잘했어요. 어, 여기 있지. 아, <laughs> 뭐, 나무 먹고 싶은 멍멍이. 나무 먹고 싶은 멍멍이 뿌유예요. <laughs> 이놈 새끼가 버르장머리가 없네. 이리 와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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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뭐요? 빵! 아이고, 빵! 아이, 놀고 싶어. 알았어, 나무 줄게. 뭐야? 아, 귀여워.